그 젊은 애들 모임에 가서 자네들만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힘든 게 아니고 사실은 우리는 너네들이 무섭다.
네. 네.
눈치 많이 보신다더라고요.
내 눈치를 엄청 많이 보죠.
아,
예, 예, 예.
그 옛날에는 우리가 삶의 경륜이 있으니까 걔들이 어려운 일이 있으면 우리한테 질문을 했는데 요새는 이 초정보 사회라 가지고
그러시구나.
그치, 그치.
인터넷만 열면 우리가 좋은 경험을 얘기해줘도
네네.
안 믿어.
인터넷 가지고 그리고 이유식 하는데도 그냥 그 단계가 있대요.
네, 네, 네.
네네.
그래서 어떤 때는 뭘 먹이면 안 되고 안 되고 하는데 우리는 그냥 그래도 우리 아들 다 잘 컸는데 그래서 <laughs> 그러면 어떠냐, 어머니 안 돼!
네네. 그런 얘기하면 큰일 나요, 그죠? <laughs> 네. 많이 쌓이셨어.
그냥. 그리고
며느리들이 요즘에 직설적으로 요즘에 젊은이들이 얘기를 하잖아요.
얘기를 하죠.
어머니 이건 아니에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아니에요.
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둘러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상처를 주면서 얘기하니까
네네.
맞아.
그것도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딸을, 그죠? 시어머님도 이제 딸을 이제 보내고 이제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관계가 이제 맺어지면서 우리 마음이 그렇잖아요.
그렇죠.
정말 잘 살기를 원하는데 문제는 조금만 채워주면 될 텐데 예를 들어서 그 어머니의 위치라든지 자리라든지 공로라든지 이런 거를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구닥다리 취급하고 완전히 무시하면서 자기들만 최고라고 생각하니까 잘난 척하니까 너무 얄미운 거야.
말하는데.
우리 솔직히 안 그래요?
얄밉죠.
와가지고 아, 어머니 저기 뭐야 김치 이거 어떻게 담궈요? 응? 아, 난 어머님 담그신 김치 너무 맛있더라.
그럼 되게 사실 좋아하실 텐데.
이렇게 얘기하면서
그러면 그냥 고맙고
좋아하죠.
어머니 좀 가르쳐 주세요.
이쁘죠.
이러면 아유 뭐 잘난 척하고 똑똑한 척하는 며느리가 예뻐요? 아니면 좀 모자라도 와서 아 어머니 어떻게 하세요?
그렇죠.
이렇게 어머 식혜 어떻게 하세요? 물으면 얼마나 예뻐요.
얼마나 예뻐요.
시부모님들이 그 며느리의 눈치를 본다는 게 느껴지는 게 제가 얼마 전에 남편하고 잠깐 여행을 갔어요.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는데 어머님이 애는 이제 친정엄마한테 맡기니까 애 놔두고 그렇게 놀러 가면 어떻겠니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더니 전화를 했더니 정말 좋아하시면서 그래 둘이 그렇게 다녀라 얼마나 좋니 둘이 그러니까 혹시나 이 둘이 문제가 있을까 봐 늘 걱정하시는 것 같은
잘했다.
걱정하죠. 그럼, 그럼.
눈빛이더라고요. 그 전화 받으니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<laughs>
예, 아 우리 눈치를 보고 계시구나.
이제.